주여, 민족의 가슴마다 피 묻은 그리스도를 심어 이 땅에 푸르고 푸른 그리스도의 계절이 오길 갈망하며 기도합니다. 가정마다 이 집의 주인은 예수 그리스도라고 고백하게 될 것입니다. 열려진 모든 가게에서 주인과 직원들이 성경을 펴놓고 예수 믿으라고 말하게 될 것입니다. 두 남녀가 데이트를 하면서도 예수님으로 이야기꽃이 피게 될 것입니다. 도시에서든 농촌에서든 어촌에서든 사람들이 모이면 함께 찬송할 것입니다. 학교에서는 아무의 강요도 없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공부하게 될 것입니다. 국회의원들이 출세하려고 국회의원이 됐지만 여기저기에서 회개하고 금식하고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국회가 되고 법을 제정할 때에 무엇보다도 먼저 주의 뜻인지 물어보며 신자들이 전부 합심해서 대통령이 옳게 당선되면 그가 무릎을 꿇은 후에 주여, 나는 당신의 종의 종일 뿐 당신이 나의 대통령입니다 라고 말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어머니가 태중에서 아이를 임신했을 때 그 어린이가 무의식 중에도 어머니의 신앙에서, 어머니의 젖줄에서, 어머니의 힘줄과 숨줄에서 어머니에게서 기도를 배우고 믿음을 배우고 말씀을 보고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이 태아 때부터 형성되게 하시고 태어나서는 죽든지 살든지 먹든지 마시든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위해서 산다고 고백하는 민족이 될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이렇게 범죄 없는 한국, 깨끗해진 한국, 복음화된 한국, 성서 한국, 성령 한국, 선교 한국을 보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고백하며 주님께 돌아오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미전도 종족과 열방을 향해 수십만 명이 선교하러 나가는 나라가 될 것입니다. 주여, 이 나라 대한민국이 하나님의 제사장의 나라가 되길 기도합니다. 아멘.